네, 그러면 이제 저 유령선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갑판에서 해적들이 지금 놀고 있는데요. 네, 순식간에 가이브러시가 투명인간으로 변했어요. 개도 있네요. Walk to ghost ship, I mean the ghost dog. 한번 볼까요? Hey, what a cute little ghost dog. 아, 정말 귀여운, 어, 유령 강아지야. 아, 여기 리척이 있네요. 네, 여기 열쇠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열려고 하면 이렇게 삐끄덕 하는 소리가 많이 나요. What is that? 저게 뭐였어? 어, 그리고 여기 들어갈 수가 없네요. 자, 그 리척의 선장실에 있는 열쇠가 꼭 필요한데 투명인간이니까 한번 가서 집어볼까요? Fear for thy life. Yeah, who enters? 자, 너의 목숨을 두려워하거라. 너의 목숨을 두려워할지어다. 도, 들어오는 자는. 그래서 thy라는 그 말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your라는 말의 고어입니다. 너의. You better fear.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다. 그래서 열쇠를 지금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이 magnetic compass, magnetic compass를 사용해서 당겨볼게요. 아, 스탄이 한 마리 맞았군요. 네. 열쇠를 얻었고, 자, 여기 가면 가축들이 있는데 Ghost Feather, 뭐 유령 깃털이 있어요. 이걸 하나 집어야 되고, 아, 여기에 glowing crate, 안에서 빛이 나는 상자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I don't see anything special about it. 그렇게 특별한 점은 발견할 수가 없다. Except that big glowing voodoo anti-root inside. 저 안에 아, 빛이 나는 부두 anti-root이 있다. 그것만 빼고는 별로 특별하지 않네. 그럼 이게 가장 특별한 상자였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I can't get inside it. 그 안에 어, 손이 닿질 않아. It's nailed, chained, bolted, roped, glued, and welded together. 그것은 못이 쳐져 있고 쇠사슬이 감겨 있고 bolted, 빗장도 걸려 있고 roped, 밧줄로 감겨 있으며 glued, 풀칠이 되어 있고 and welded, 아, 용접이 되어 있다. 열 수가 없다. 자, 그럼 아까 선장실에 가서 가져왔던 열쇠를 해치에 사용합니다. 밑으로 내려가는데요. 자, grease. 어, grease라고 써있죠. 여기 cooking grease, 요리하는 기름이 있어요. 이걸 좀 가져가고 싶은데. Yikes, I hate rats. 난 쥐, 쥐들이 싫어. 쥐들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깃털을 이 잠자고 있는 해적에게 사용하면 발을 간지럽히게 되고 저 사람이 술병을 놓치면 pick up jug of grog, 이 술병을 가져가고 이 술을 마찬가지로 쥐한테 한번 줘봅니다. Use jug of grog with dish. 접시에 정성스럽게 담아서 주면 쥐가 어, 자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요리 기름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Yuck. 어, 역겨워 이런 말이죠. It's all over my hands. 내 손에 다 묻어버렸어. 그 다음에 기름을 아까 그 삐끄덕 소리가 나는 문에 칠합니다. Use glob grease. 그래서 glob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한 방울 한 방울을 표현한 말이에요. Glob grease on squeaky door. 소리가 심한 문에 사용합니다. This should stop it from squeaking. 삐끄덕거리는 소리는 멈춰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문이 열리죠? 아, 들어가 보니까 brick, 어, 감, 감방이 있네요. 감방. Look at brick. Hey, I bet the governor is in there. 나는 그 총독이 저 안에 있다고 확신해. 근데 그 옆에 ghost 연장들이 있어요. 연장 가져가고. Oh, good. More inventory. 어, inventory가 더 늘었어. 가지고 있는 도구들이 더 늘었어. 자, 연장들을 어디다 사용할까요? Use ghost tools with glowing crate. 번쩍거리는 어, 상자에다 사용해봅니다. Snap, crack. 자, 쿵쿵쿵 거리는 소리가 나죠. 열렸어요. Look at glowing crate. I'll just grab this old root. 난 이 오래된 뿌리만 가져가야겠다. And be on my way. 그리고 내 길을 가야지. 자, 이렇게 해서 voodoo root를 가져왔어요. 저 voodoo root는 뿌리인데 식인종들한테 갖다 주면 유령 퇴치 약을 만들어줍니다. 자, 동굴로 다시 나왔어요. A long walk, a brief row, and a short hike later. 아주 길게 걸었어. 그리고 좀 조금 잠깐 아, 배를 좀 저었어요. 그리고 아, short hike 또 좀 산을 좀 탔어요. 그 이후에 식인종 마을로 왔네요. I did it! 해냈어. I got the root. Wow. Look, he's not kidding. 농담이 아니잖아. Here it is. It's not such a wimp after all. 그렇게 겁쟁이는 아니었군. Come on, let's go make the brew of the fermented root. 자, fermented는 발효된, 김치같이 발효된 것을 말해요. 아, 발효된 그 뿌리, 뿌리를 brew를 가서 만들자. 근데 brew는 커피 같은 거를 이제 우려내는 것을 보고 이제 brew라고 하죠. Wait here. 여기서 기다려라. We'll be right back. 그래서 어, 우리가 바로 돌아오마. 예, 머리가 세 개 달린 원숭이가 나왔네요.
I'm not such a wimp after all. 내가 그렇게 겁쟁이는 아니었어. 아, 무언가를 받았습니다. There it is. 여기 있다. One squirt of that stuff and the ectoplasm really hits the fan. 그 물건 한 방울, one squirt, 한 번 쫙 뿌리는 거죠. 그거랑 ectoplasm, 심령체, 심령체라고 하네요. 혼령이 아, 아, 물질 세계에서 혼령 같은 것들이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매개가 되는 물질이래요. 여기서 ghost를 그냥 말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것을 같이 섞게 되면은 hits the fan, 아주 난리가 날 거야. And if you have any left over, 좀 남는 게 있다면은 uh, it's delicious with a little vanilla ice cream. 어, 바닐라 아이스크림 조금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Good luck. Thanks. 자, 그럼 이제 유령을 퇴치하러 가봐야겠네요. After some more furious paddling. 어, 맹렬하게 노, 노를 저었다. Paddling. 그걸 하고 나서 Yep, 깜짝이야. You scared me half to death. 내가 너 때문에 놀라서 절반은 죽을 뻔했잖아. 자, 배가 없어졌죠? 한번 물어볼까요? What happened to the ship? 배는 어떻게 된 거냐? They all left for the wedding. 결혼식을 하러 떠났다고. What wedding? 무슨 결혼식? LeChuck is marrying the governor of Mêlée Island. 리척이 멜리섬의 총독과 결혼하는 거야. What? But how will they? 근데 어떻게 그들이? Where's the wedding? 그 결혼은 어디서 하는 거지? There's a lovely church on Mêlée Island. 어, 아주 사랑스러운 교회가 하나 있지? They're headed there. 그들로, 그들은 거기로 향했어. Mêlée Island? 멜리, 아, 멜리섬이라고? Oh no, 안 돼. Why are you still here? 너는 여기 왜 아직 있는 거니? My head fell into the lava there. 내 머리가 저쪽 용암에 빠졌는데 and I had to chase after it. 나는 그거를 쫓아가야만 했다, 했다고.
When I came back, 그리고 내가 돌아왔을 때 they'd gone. 그들은 사라져버렸어. Shame too. 부끄러운 일이지. I hate to miss the wedding. 난 그 결혼을 놓치고 싶지 않은데, 나도 구경하고 싶은데. I gotta go after them. 나는 그들을 쫓아가야만 한다. I've gotta stop that wedding. 나는 그 결혼을 멈춰야만 해. Bye. Oh, there you are. 여기 있었구만. We've been looking all over for you. 나, 우리는 너, 너를 찾아서 다 돌아다녔잖아. Hi, Bob. 밥이라고 부르는데요. Hi, guys. 서로 알고 있네요. Say, Bob, you're looking a little pale. 넌 조금 창백해 보이는구나. 아는 사람이네요. Well, naturally I'm pale. 당연히 나는 창백하지. I'm dead after all. 난 죽었잖아. Dead? 죽었다고? How did it happen? 그게 어떻게 된 일이니? Oh, the usual way. 그냥 늘상 있는 일이지. 자, 여기서 우리가 말을 해봐야 되겠어요. We've got to get back to Mêlée Island. 우리는 멜리섬으로 돌아가야 돼. No kidding. 농담 마라. Yeah, we're out of sunscreen. 우리는 자외선 차단제 크림이죠. 그게 다 떨어졌다고. Come on, let's go. 가자. See you, Bob. 나중에 다시 보자. Last part. 마지막 부분. 최종회 뭐 그런 겁니다. Guybrush kicks butt. 자, 여기서 우리가 그 kick butt은 이제 kick ass라는 표현도 있는데 엉덩이를 걷어찬다. 이거는 이제 가이브러시가 본때를 보여준다. 가이브러시가 공격한다. 그런 뜻이죠. Well, that was certainly easier than the trip to Monkey Island. 어, 그건 아주 원숭이 섬으로 가는 여행보다는 훨씬 쉬웠다고. 아, 벌써 그냥 와 있네요. 멜리섬으로. I wish those guys hadn't been so excited about getting sunscreen. 어, 나는 그 아이들이 이, 그렇게 뭐뭐 하지 않았었기를 아, 희망한다. 근데 I wish 이제 가정법 구문이에요. 그래서 I wish 플러스 가정법 시제가 오게 됐는데 가정법 과거 완료가 왔기 때문에 실제로 발생했던 것은 과거에 발생했다고 볼 수 있고, 아, 그놈들이 그렇게 아, sunscreen, 자외선 차단제를 사는 거에 너무너무 좋아하지 않았었기를 아, 바란다.
Now I have to stop the wedding by myself. 자, 이제 나는 그 결혼을 내가 가서 막아야겠어. 자, 멜리섬까지 다시 도착했고요. 이제 아, 결혼식을 막으러 가봅시다.